20대. 이 말 듣고 움직이면 10년 뒤 부자 될 수 있다. 20대에 이 말 안 들으면 평생 남의 꿈만 쫓습니다. 1000억 부자들은 말합니다. 인생은 20대의 방향이 결정된다고. 20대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. 바로 남 따라 사는 것. 친구가 유학 간다고 따라가고 남이 창업한다고 덜컥 사표 쓰고 부자들은 말합니다. 내 인생에 책임지는 건 결국 너 자신이다. 두 번째, 경험을 미루지 마라. 돈 없어서 시간 없어서. 그 핑계로 인생을 늦추지 말라고 합니다. 지금의 시간은 절대 다시 오지 않기 때문이죠. 마지막, 돈을 좇지 말고 가치를 만들어라. 부자는 절대 돈부터 보지 않습니다. 돈은 늘 가치를 따라오니까요. 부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. 20대는 늦기 전에 결정하고 남 눈치 보지 말고 하루하루를 투자하라. 지금 움직이는 사람이 10년 뒤 세상을 움직입니다. 지금 당신은 움직이기로 결정했습니까?